나 뭐 해보지? 한조 해본다.
오, 만조. 아니, 너 혼자 닉변했다 했잖아.
바로, 어. 오,
<laughs> 근데 그거 유진이가 나한테 언니도 닉변 해라 이러는 거야. 했더니 내가 쟤처럼 속을 줄 알아?
어,
내가 이랬지.
어.
어떻게, 아, 근데 쓰고는 있네?
아,
혼자. <laughs>
진짜. 나 정들어서 이제 못 바꿔, 이거.
맞아, 나도 좀 익숙해 그게. 네 이름보다.
예, 이거 정들었어.
음, 정들었어. 아니, 근데 카이트의 꼬봉을 먼저 알긴 했어.
맞지?
나 기억해. 너가 자탄 다 먹힌 판을 기억해. 근데 내가 내가 딱 그랬어.
다 먹히진 않았다고.
내가 아니 내가 아, 다 먹혔다 진짜로. 다 먹혀가지고 내가 쿠로한테 아니야 다 먹혀 아 그래 하나 처음에 처음에 하나 아니 근데 쿠로한테 어 이, 이 사람 자탄 다 먹히는데 착하긴 하다고 그랬었어.
하나, 하나 빼고 먹혔을걸? 다 먹혔어? 그치? 하나 빼고 다, 아니, 다 먹혔네. 어. 어, 어우, 쉣.
어 쉣.
하지만,
어 이거 위도 딱 현만이가 딱 잡아줘야 되는 각이긴 해 사실.
오케이, 내가 바로 잡아줄게. 어, 아파, 아파.
이거 라마트라 <laughs> 호그가 이기기 쉽지 않긴 해.
컷!
오 뭔데 너. 나 그냥 부조화 달달하게 해놓을게.
방금 뽀록에 나도 놀랐어, 사실.
힐 밴까지 뺐잖아. 그냥 방벽 빼버렸잖아. 어, 왜 지카 가자 저거. 야 우리 오리사야 가도 돼? 나 그냥 들어가잖아. 부조화 달아주잖아. 위도 왔다. 나 현만이 그냥 좋아 고정. 어, 나 이거 뚝 가야겠다. 아 젠장. 뻥. 오 뭔데? 위도 오른쪽 이 층에 있다. 여기 있는데? 오, 이야 야무진 거 봐라.
아, 보여주잖아.
보여줘. 아나 보여줘. 이야. <laughs> 야무지게 맞네. <laughs> 컷! 봤어? 봤냐고. 키리코 궁 봤냐고. 컷!
오, 뭔데?
이거 못 본 거 봐 또. 지꺼 하느라 못 본 거 봐 또. <laughs>
<laughs>
정말 필이다 진짜 저거. 못 잡으면 현만이가 아니다 그냥. 오, 아슬하긴 했어.
카!
오, 아픈데? 난 절대 죽지 않지. 위도궁. 나 살려줄게 현만아. 빼지마 빼지마 그냥. 나 초월 있어 그냥.
네, 나 안 뺀다.
어, 너 빼지마. 너 절대 안 죽지 그냥. 야, 현만아!
어. <laughs>
<laughs> 깜짝 놀랐어. 아, 또 초월 채워야겠네.
나 언니 말 진짜 잘 듣는 편이야.
그니까 그니까. 야, 일로 와라 니.
아,
좀 들어라 말 좀. <laughs>
아, 반응 속도가 좀 느린 편. 아, 저기 박현아 씨 보여? 내가 계속 죽이니까
박현아 씨. 그니까 야, 영 킬인데 쟤?
바로 한조 드는 거. 아, 자식.
이야, 이거 봐 이거 봐 현민이.
저 자식 뭐하는 자식이야? 바로 애들 갈라주고?
와우 와우. 가라는 센스 봐라 그냥. 부조화 센스 봐. 왼쪽 거기 한조 있다. 켜놔.
뭐야, 이 새끼.
너 안 보인다? 살 수 있지? 난 믿잖아 그냥.
아니, 아니. <laughs> 아니, 여기 애들이 세 명 있어.
그건 예상치 못하긴 했어. 내가 다 잘라버렸잖아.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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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.
난 아직 낙곱새 비조리의 충격에서 나오지 못했어.
아, 나. <laughs> 아, 그게 좀 충격이 있을 수 있어? <laughs>
야무지게 먹을 생각이었는데 어떻게 비조리로 오지? 나 진짜 속상해.
아니, 근데 그거 매운 거 아니야? 낙곱새?
낙곱새? 어, 소스가 그거라, 그거더라고.
응.
그, 뭐지?
뭐?
이렇게 밀키트처럼 이미 나와 있는 거.
음. 아니, 나 그거 처음 먹고 진짜 울 뻔했어. 오? 오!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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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보자. 나 부조화 그냥 다려버리자. 어, 왜 죽었지? 엄마, 내가 죽여줄게, 이거. 이거 봐봐, 이거. 이거. 아무것도 못하잖아.
어, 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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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!
아, 피가 찼어.
아쉽긴 해. 내가 잡아줄게. 안 되겠다.
나 아직 맞추는 방법을 익히는 중이야.
어, 오케이. 삼 거점이긴 한데 괜찮게 해.
<laughs>
<laughs> 와! 오씨, 깜짝이야. 엄마 괜찮아. 나 초월 있어. 그냥 들어가, 니는. 한조 있는 거 봐.
오케이, 간다.
한조 부조한 거 필인 거 봐. 차! 나이스. <laughs> 용 야무진 거 봐. 와, 이거 부조화가 세긴 세다잉.
아, 얘 피엘이다.
이야. 어, 현만이 파츠 뺏겼다.
와, 야무지다. 나 파치, 파치랄 게 있었나?
<laughs> 아. <laughs> 냉정한 거 봐, 본인한테. 와, 이거 용 진짜 다 죽을 뻔했다, 이거. 아, 그냥 하자, 하, 하, 그냥, 그냥 나 하잖아, 그냥. 요요요요요요, 치킨 많아.
어? 아, 내가 죽여줘?
현만아 필! 나 죽었다, 이씨. <laughs> 더해, 더해.
아, 내가 캐리했어.
어, 캐리했어.
내가 캐리했다. 아, 진짜 애들이 안 나오네. 무서워가지고, 쫄아가지고.
넌 첫째가 많다, 맞다? <laughs> 넌 극강의 첫째다, 진짜. 와, 새로운 면을 봤네. <laughs>
아, 난 첫째야. 완전 첫째지.
어, 진짜 첫째다. 찐 그냥 내 언니라 부를게, 그냥. 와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어, 맛있겠다.
아, 진짜 내가 다 갈라줘가지고 말이야.
아, 어, 어, 어.
어떻게 보면 내 파츠라고 할 수 있지.
와, 진짜 극강의 첫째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, 얼른 먹어. 조리해서.
아, 언니 잘 자.
음, 잘 자고. 음.
아.